이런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저께 새로운 분하고 새, 새로운 성도님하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이 참 여러 가지 성품이 있는데 참 이렇게 샤이한 성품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막 두렵고 떨려서 이렇게 얘기도 못하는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교회 나올 때 나올까 말까, 나가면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말까 이런 한참 고민하다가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모든 고민을 깨치고 이길 수 있는 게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은 막힌 담을 뚫는, 돌파하는 능력이 있으니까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일 절로부터 이십사 장 칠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바, 스비, 스비다라 루마 부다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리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혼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마치 유다가 멸망하는 이 시기가 혼돈의 시대, 어느 편을 서야 될지, 어떤 힘을 의지해야 될지 정말 선택의 기로에 놓였던 이 순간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과연 어떤 삶의 선택을 해야 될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등불이 되어서 우리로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또 내 발의 빛이 되어서 이 빛으로 인해서 우리가 가는 길이 평탄한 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가끔 어떤 말씀이 예전에 생각했던 그렇게 예전에 이렇게 느껴졌던 그 말씀과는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올 때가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 묵상하다가 제 마음 가운데 아, 참 다른 느낌이 오늘 들더라고요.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 중, 예수님이 하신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들에 있는 이 꽃이 입은 옷이 솔로몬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 하룻밤에 지고 폈다 지는 뭐 이런 들에 있는 하찮, 하찮은 그 들꽃이 솔로몬의 영광보다도 더 낫다라고 하는 말이 예전엔 그냥 들의 꽃이 이쁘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유다의 멸망을 보고 나니, 유다의 멸망하는 이 모습을 보니까 솔로몬 시대의 그 화려했던 그 영광이 어느 사이인가 다 사라져버리고 이 왕들은 정말 비참한 인생들을 사는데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야, 인간의 영광이 참 영원하지 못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젊음이 영원하지 못하듯이 <laughs> 인간의 영광이 영원하지 못합니다. 르호보암이 솔로몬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된 게 구백삼십 년입니다. 그런데 남유다가 멸망한 것이 오백팔십육 년. 외우기도 쉽습니다. 다 팔려갔다. 그래서 오팔육입니다. 그러니까 딱 삼백사십사 년을 지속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이거보다 먼저 멸망을 당해요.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당했는데 이건 칠이 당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백삼십육 년을 남유다가 더 삽니다. 더 지속됩니다. 그러나 그 백삼십육 년을 더 지속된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차피 오늘 이 멸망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야, 인간의 땅에 있는 왕국이 영원하지 못하구나. 영원한 왕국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왕국이구나. 하나님의 나라구나. 마치 우리가 이 땅에 우리의 소, 소망을 두고 있다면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다는 결국 인생이 걸어가야 될, 걸어가야 될 그 소멸의 길을 걸을지 모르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다면, 다윗이 우리의 왕이 되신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우리의, 우리가 바라볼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이 땅에서 죽는 것은 잠시 잠깐 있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마치 문을 통과하는 것 같은 그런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의미로 오늘 이 부분을 보면요, 망해가는 유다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 여호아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왕이, 누군가가 왕위로 오를 때 몇 가지 봐야 될 게 있는데요. 그 어머니가 누구냐라는 거 봐야 되고요. 그리고 그가 몇 살에 왕이 되었느냐, 그리고 몇 년 동안 왕이 되었느냐, 그리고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 어떻게 죽었느냐, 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열, 열왕기가 얘기하고 있는 한 사람의 인생은 그가, 그의 어머니가 누구냐, 어머니가 참 중요해요. 그 다음에 그가 몇 살 때 왕이 됐느냐, 몇 년을 지속했느냐, 그 다음에 어떤 삶을 살았느냐, 여호와 보시기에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고요. 마지막은 어떻게 죽었느냐라는 겁니다. 여호수가 왕이 될 때에 이십삼 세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이십삼 세가 오늘 성경을 자세히 묵상을 잘하고 나면 왠지 좀 석연찮습니다. 왜냐하면 그 밑에 바로 느고가 쳐들어와서 왕을 세운 여호야김이 있는데 삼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오늘 여호, 여호아스와 여호야김은 배다른 형제입니다. 그런데 자기보다 더 나이가 많은 여호야김이 있어요. 스물다섯 살 된 여호야김이 있는데 스물세 살짜리 왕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왕이 될 때는 뭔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호야아스는, 여호아스는 백성들이 세운 왕입니다. 백성들이 세운 왕이에요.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바로 느고한테 허락을 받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백성들이 바로 느고한테 허락을 받지 않고 왕을 세우니까 바로 느고가 쳐들어와서 그 왕을 폐위시켜버린 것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주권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마치 우리 일제시대 때 같지 않습니까? 고종황제가 뭐 나라를 뺏기고 나니까 순종이 왕은 왕인데 힘이 없는 왕, 꼭두각시 같은 왕, 이런 왕으로서 주권을 잃어버린 그 불행한 왕의 모습들, 불행한 나라. 오늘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 나오는 이 유다는 주권을 빼앗긴, 그래서 꼭두각시 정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남 눈치 보고 살아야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기 시작하면요, 그 다음엔 다른 모든 것이 두렵습니다. 뭐가 두렵냐면 돈이 두렵고요, 건강이 두려워요. 그리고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지면 어떡하지? 자녀 문제가 두려워요. 삶의 모든 게 두려웁니다. 오늘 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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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이 만약에 매일 호주 갔다 오면 자동차를 타는데 매일 자동차를 탈 때마다 오늘 사고가 나면 어떡하지? 이 생각하면서 자동차를 탈 수 있겠습니까? 아니, 자동차를 안 타고 말겠죠. 삶이 그렇다고요. 하나님 한 분을 두려워한, 두려워하면 모든 게 평안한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그 다음엔 모든 게 두렵고 이방 나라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정말 꼭두각시 같은 인생을 살더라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그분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까? 그분이 원하실까? 그분이 나의 길을 인도해 주셔야 돼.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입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무엇이냐면요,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이거예요. 그러니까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 저는 어리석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결정하고 하는 일들이 참 바보 같은 일이 많아요. 오늘도 주님께서 제 손 붙들고 믿음의 발걸음 걷게 하여 주옵소서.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을 붙드는 그 신앙, 하나님이 진짜 원했던 신앙은 그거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은 그 모습인데 어찌된 일인지 이 세 왕은 전부 다 뭐 사람이 세웠던, 백성들이 세웠던, 뭐 나중에 바로 느고가 세웠던, 뭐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의 아들이건 상관없이 모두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아마 이, 이, 이 여호, 여호아스가 유다 사람의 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땅의 백성들이 이 왕을 삼았는데 오늘 그 여호아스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은 똑같습니다. 밑줄 그어야 돼요. 여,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의 삼십이 절입니다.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아니 도대체 아버지는 신앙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아들은 이렇게 악을 행하는 사람이 될까요? 근데 이게 현실입니다. 요번에 노벨 문학상을 탄 한강 작가 이야기를 듣다가 저도 좀 웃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들 낳은 얘기하는데 재밌더라고요. 이, 이 험악한 세상, 인생의 무게를 많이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한강 작가가. 그래서 자기는 자녀를 낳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 아들이 아들에게 인생 그 남편이 부인 한강 작가에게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이 세상 좀 살만하지 않냐 그래도. 우리가 아이를 낳아서 여름에 그 단 수박을 좀 먹여줘야 되지 않겠냐. 거기에서 아이를 낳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수박을 먹여줘야겠다고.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유가 있어요. 광주 출신 아닙니까? 제가 무등산에 가면 무등산 수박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 단 수박 먹여주고 싶지 않냐라는 말 때문에 아들을 낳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참, 참 여러 가지로 자녀를 낳는데 그런 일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정말 혼돈스럽습니다. 내 삶을 보면, 내 신앙을 보면 나도 주님 앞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하는데 내가 아닌 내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 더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습니다. 더 무서운 거는요, 고린도서 십 장에 나온 말씀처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신앙은 잘 나갈 때가 제일 위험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여호아스의 모습을 보면서, 아니 어떻게 아버지가 그, 그 남유다에서 최고의 최고의 왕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건 왕이라고 하는 요시야였는데 여호아스는 그의 아버지의 행위가 아니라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더라. 그래서 성선설이 아니라 성악설, 성악설이 맞습니다. 인간 태어나면서부터 악합니다. 그리고 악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행합니다. 부모가 아무리 선을 가르쳐 주어도 아이가 세상에 나가면 제일 먼저 배우는 것이 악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해야 될 일은요, 물을 부어주는 일밖에 없습니다. 부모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야죠. 공부 열심히 해라, 공부 잘해라, 게임하지 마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표대가 되고 기준이 된 줄 믿습니다. 자, 바로 느고가 찾아와서요, 이 인생을 한번 보시 바랍니다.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라고 해요. 감옥에 갇혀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벌금을 뭅니다. 이건 아마 그 땅의 백성들이 이 바로 느고의 허락 없이 왕을 세운 것에 대한 벌금을 물리는 거죠. 그래서 은 백 달란트, 그리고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맺고, 그리고 그의 아들, 어, 형제죠. 형제 여호야, 여, 어, 엘리야김을 대신하여서 여호야김이라고 세웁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한테 여호야김은 화가 났겠죠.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씩 다 그 조공 바칠 그 세금, 물린 세금을 다 나눠내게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가 지금 돌아가는 모습이 이게 막 엉터리 같은 나라예요. 주권을 잃어버린 나라입니다. 그리고 에, 에, 그리고 여호아스는 잡혀가서 거기서 애굽에서 죽게 됩니다. 아버지는 훌륭한 사람이었는데 아들은 삼 개월 왕이 되어 있다가 감옥에 갇히고 그리고 애굽에 끌려가서 죽는 인생, 그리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인생. 비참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젠 여호야김이 나오는데요. 삼십육 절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립니다. 조금 전에 여호아스는 삼 개월인데요. 이 사람은 십일 년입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 스비, 스비다라 루마 부, 부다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에게 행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더라. 우리가 이럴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놈이 그놈이다. 아니 어찌 이리 변하지 않고 똑같은 짓을 할까요? 예. 예전에 일본에서 사람을 뽑을 때요, 어느 회사에서 진짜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아, 이력서니 뭐니 다 보지 않고요, 밥을 준 다음에 밥을 빨리 먹는 사람 뽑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밥을 빨리 먹는 사람이 일을 잘한답니다. 열심히. 그렇게 뽑아놨더니 일 잘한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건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어느 회사에서는 선풍기로 이력서를 날려서 제일 멀리 간 사람 뽑았다 그러더라고요. 뭐 그런 일이 있을까 생각했는데 그럴 수 있겠어요. 근데 미국의 뉴욕에서, 뉴욕인가요? 제가 며칠, 며칠 전에 본 그래 이렇게 했더라고요. 선생님한테 선생님한테 이 아이들은 훌륭한 아이들이니까 이 아이들 똑똑하고 훌륭하는데 잘 가르치라고 그러면서 아이들 이름 옆에 백삼십오, 뭐 백이십 몇, 백사십 이렇게 써놨대요. 선생님이 열심히 가르쳐서 이 아이들이 정말 다 훌륭했다, 훌륭한 아이들이 됐답니다. 공부를 잘했대요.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이 그 교장 선생님한테 물어봤답니다. 옆에 있는 게 아이큐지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니요, 사물함 번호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큐를 써놓은 게 아니라 사물함 번호를 써놓은 걸 아이큐라고 생각하고 똑똑한 애들이라고 생각하고 가르쳐 놓으니까 애들이 공부를 잘하더래요. 여러분, 사람이 뭐 잘나고 뭐 못나고가 있겠습니까? 근데 뭐 잘나고는 없지만 뭐 못나고는 똑같은 것 같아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와 보시기에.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거, 이 얘기가 아침부터 나와야 될 때만 너나 잘하세요. 내 혼자 잘하면 됩니다. 부모가 믿음 안에서 열심히 하나님 말씀 보고 말씀 읽고 우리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 여러분, 입에서 나온 말 그밖에, 야, 하나님이 제일 두려운 분이야. 하나님이 우리의 이 땅에서의 생사 여탈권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붙들고 있는 분이야. 하나님께 충성해야지. 하나님께 잘해야 돼. 여러분, 이 말이 우리의 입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 그렇게 살면은 그 이야기를 들은 자녀도 평생 우리 아버지는, 우리 엄마는 하나님을 두려워했어. 하나님을 사랑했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어. 이 얘기밖에 없어요. 무슨 얘기를 한다고 사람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사람 못 바꿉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오늘 이 악을 행한 이 모습들을 보면서 어찌 이리 똑같은 길을 걷고 있는지, 정말 정말 다른 사람 얘기할 것이 아니라 나부터 내 자신을 먼저 살피고 바라봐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호야김 시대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옵니다. 예. 느부갓네살 올라와서 여호야김이 삼 년간 이 바로 느고를 섬기다가 이제 또 바벨론으로 섬겨요. 그러다가 또 돌이켜서 배반을 해요. 이걸 우리가 외교적 줄타기라고 <laughs> 얘기합니다. 이 외교적 줄타기라는 거죠, 나라에 대해서. 근데 이게 이해가 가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육백사 년 갈그미스 전투, 팔레스타인에 벌어졌는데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 왕 바로를 이겨요. 그리고 팔레스타인의 주권을, 팔레스타인의 모든 땅에 있는 나라들이, 블레셋이나 이런 모든 나라들이 그때 이제 바벨론 손 아래 들어가요. 그러다가 육백, 육백일 년에 팔레스타인이 아니라 바벨론이 애굽을, 애굽을 정복하러 들어갔다 애굽 정복이 실패를 해요. 그러니까 잠시 실패해서 물러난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이 여호야김이 그 바벨론 섬겼다는 것은 바벨론의 대, 바벨론이 이 팔레스타인의 대세가 될 때는 섬겼다가 애굽에서 물러났던 그 시기엔 아유, 이거 다시 애굽을 섬겨야 되겠구나. 그래서 친애굽 정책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친아수르, 친애굽, 친바벨론, 이 친이라는 말, 친이스라엘 이런 정책이 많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마지막에는 다 물거품처럼 무너지더라는 겁니다. 너희가 의지하는 그 애굽이 마치 썩은 갈대 같아서, 상한 갈대 같아서 그 의지하는 갈대, 세상의 갈대를 의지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 인생이 그렇다고요. 머리가 똑똑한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는 것이 좋은 것이고요, 신실한 것이 좋은 것이고요, 하나님만 붙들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친하나님 정책입니다. 예. 친하나님 정책밖에 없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쪽에도 붙었다 저쪽에도 붙었다 왔다 갔다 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여, 여호야김은 십일 년을 살았지만 아무런 소득도 없고요, 눈치만 보다가 산 눈치 대왕이 됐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누가 요즘은 뭐 주식이 잘 된다더라 뭐 하면은 또 주식에 마음이 가고요. 한국에는 삼성전자, 카카오 이 두 가지는 뭐 주식 중에 최고라고 얘기했는데 그것도 요즘은 아니라고요. 주식 아닙니다, 목사님. 뭐 요즘 뭐, 뭐 집 투자입니다. 라고 집 투자에 또 저기 하다가 아닙니다, 목사님. 요즘 연금보험이랍니다. 아닙니다, 목사님. 요즘 뭐 코인이랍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온갖 이야기를 다 해요. 근데 그 세상의 이야기에 기울어져서 주식 아니면 땅 아니면 코인, 뭐 무슨 파 무슨 파 무슨 파로 나눠져서 난 재테크를 해서 내 노년은 평안히 살겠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사람들, 여러분, 우리의 노년을 붙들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일단 건강을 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건강보다 더한 건 제정신을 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정신이 주셔야 돼. 이게 다 내 임대로 안 돼요, 여러분. 예. 예전에 제가 육십밖에 안 되신 분인데요, 저희 성도님 어머니가 치매 걸리셨어요. 아주 중증 치매 걸렸어요. 육십밖에 안 되신 분인데 치매 걸렸는데 정말 그 자리에 앉아서 그냥 아무 말도 못하고 뭐 밥을 떠주는 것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멍하게 그냥 사람만 살아있는 거예요, 거기에. 제가 그거 보면서 그런 인생이 과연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소중한 인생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뭐 살아있다면 하나님의 뜻은 있겠죠. 근데 이 모든 걸 붙들고 있는, 진짜 생명을 붙들고 있는 건 하나님인데, 이 오늘 여호야김처럼 친아수, 친바벨론, 친애굽, 아 이거 아니야, 또 친애굽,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인생, 이 인생이 진짜 비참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모든 일의 결론은 뭐 며칠 전에도 얘기했는데 므낫세 범죄 때문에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마지막 종착역은 멸망인데 그 이유는 오늘 삼 절을 보니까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여호와의 말씀에 밑줄 그시고요, 여호와의 말씀대로 된 겁니다. 이는 므낫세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성경에서 제일 억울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답니다. 누구냐면 본디오 빌라도.
이 사람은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울 때마다 나쁜 놈이라고 외워요. 그러니까 나쁜 악인으로 외우는데 이 사람이 뭐 그리 잘못했냐고 객관적으로 보면요, 그 당시에 총독이었던 게 죄죠. 자기는 안 하고 싶었죠. 그래서 그 물에 손을 씻기도 했어요. 그럼 뭐 합니까? 사도신경에 맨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그 자리가 위험한 자리인데 그때 왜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평생 기독교인들에게 이 욕을 먹고 있는 자리에 갔는지. 근데 므낫세 같은 사람이 똑같다는 거예요. 므낫세 범죄. 므낫세가 우상을 섬긴 범죄보다 더한 범죄가 오늘 나온대요. 여호와께서 그 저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했다. 선지자들 죽인 거 이야기입니다. 이사야를 므낫세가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을 선지자들을 죽인 죄를 갚죠. 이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자들, 순교한 자들, 그 피를 갚아주신다는 얘기가 똑같은 얘기예요. 하나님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가 십일 년을, 십일 년을 있다가요, 그의 아들인 여호야긴이 이제 왕에 오릅니다. 이 여호야긴 이야기 내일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를 보면서는 아, 참 허무하다. 참 허무하다. 솔로몬의 영광이 들의 꽃보다 못하다는 건, 인간의 그 화려했던 영광이 삼백사십 년을 만에 삼백사십사 년, 삼백사십사 년간 지속되고 멸망하는구나. 이 땅에 소망 두지 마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소망 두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습니까? 세상의 이쪽 저쪽을 바라보면 이것도 하고 싶고 또 저것도 하고 싶고, 세상의 이것저것을 바라보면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아침에도 변하고 저녁에도 변하는 정말 요동치는 바닷물결 같은 마음이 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이번 한 주도 믿음 안에서 승리한 한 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